근데 지금은 작은 게 유리하고 상품 수도 작은 게 유리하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3만 건이잖아. 그럼 넘어갈 거야. 2만 건이라고 했으니까.
오케이.
또 찾아. 파워스토어를. 여기. 들어가서 얘도 똑같이 전체 상품. 리뷰 많은 순. 오덕 스탠드? 이게 브랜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쳐봐야 돼. 오덕 스탠드.
브랜드는 아예 건들지 못하는 그건가?
브랜드는 건들지 마, 지금. 브랜드를 떼오려면 일단 네 판매량이 있어야 돼. 그래, 거기서도 너한테 물건을 줄 거 아니야?
음,
자, 오덕 스탠드 지금 보면 상품량 적고 검색량도 적잖아.
음,
근데 이거는 브랜드인지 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이 상세 페이지 보고. 캠핑용품도 브랜드가 엄청 많아서 경쟁이 치열해. 이런 거는 점점 너가 하면서 느껴보면 될 거야. 더 알아봐야겠지만 이게 3년치 그래프거든? 검색량?
음,
이때 빵 뛰고 이렇게 가라앉는 거 보면 얘네가 만들어서 얘네가 이때 마케팅하고 점점 줄어든 걸 수도 있어.
음,
근데 이런 거를 찾아보려면 만약에 이게 브랜드인지 찾아보려면 그냥 네이버에 검색해서 계속 찾아보는 수밖에 없거든. 오더. 다른 데서도 팔고. 만약에 이게 브랜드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팔아도 되는 거야.
음. 그 나쁨은 아예 신경 안 써도 되는 건가? 키워드 나쁨.
나쁨은 신경 안 써도 돼. 도매매는 들어봤지?
어, 나 도매꾹은 써봤는데 도매매는 뭐가 다르?
어,
그때 말해준 그 한 개를 살 수 있어서.
원래 도매꾹에서 물건을 사서 사람한테 보내는 게 위탁 판매잖아. 그렇게 하면은 불법이거든? 개인정보법 때문에. 근데 이제 도매매는 배송 대행을 해줄 수 있게 합법적으로 하는 사이트야. 그러면 오덕 스탠드를 쳐볼게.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일단 낮은 가격 순으로.
음,
여기 12,000원이고 얘 아까 잘 팔았던 애는 11,300원.
음,
엄청 좋은 건 아닌 것 같아. 근데 만약에 너가 좋은 키워드를 찾았어.
음,
그리고 도매매에서도 찾았어, 제품을. 근데 너가 10% 마진을 했는데 비쌀 수도 있잖아.
음.
여기 판매하는 것보다.
어, 그치, 그치.
어. 근데 그거에 너무 연연하지는 마. 가격에. 너가 직접 수입하는 거 아니고 절대 최저가로 팔 수 없어. 처음에 물건을 팔면 최저가여야만 팔린다고 생각을 해.
어.
최저가 아니어도 잘 팔리거든. 그렇게 파는 방법은 조금 더 계속 알려줄 건데 일단 가격에 너무 연연하지 마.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올려봐도 되는 거야. 여기에 네 마진 넣고. 그 대신 네 마진을 줄이지 마. 아까 15% 알려줬잖아. 15%를 올려서 팔리면 좋은 거고 안 팔리면 그 상품은 나중에 버리면 되는 거야. 마진을 줄여가면서까지 팔 필요는 없어.
만약에 지금 이거 12,000원이잖아.
응. 어,
그럼 택배비 또 3,000원 붙잖아.
어.
그럼 15,000원에 또 플러스 15%를 이렇게 붙여야 되는 거야?
아, 그거 마진 계산하는 거 우리가 엑셀로 만들어줄게. 원가 입력하고 택배비 입력해서 마진율 나오게. 어, 우리 지금 쓰는 거 있긴 한데 아예 엑셀로 새로 만들어서 줄게.
아, 오케이.
음.